참 중요합니다. 우리 서준사님도 어, 기도를 시작하셨다 그래서 너무 기쁜 것이, 계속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독대하는 거 아니겠어요? 그 가운데서 우리의 어떤 의지와 또 욕심, 인간적인 것이 다 이렇게 죽어지고 낮아지고 깨어지고 부서지고, 그래서 우리의 인격이 세워집니다. 그래서 결국은 기도 인격이 세워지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전에는 참 공허하고 표대가 없이 기도하는 것 같고 해야 되기 때문에 하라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하는 거지만, 이제는 기도가 무엇인 줄 아니까 기도하게 된 겁니다. 그래요, 안 그래요?
아멘.
그래요, 안 그래요? 네, 그렇죠.
네.
감사합니다. 음. 이번 부산성회가 뭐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, 제가 잊어버렸어요. 그래서 다시 안, 다시 제가 안 보고 그러는데, 부산성회를 보고 또 우리 서준사님이 기도를 도전하셨더니 하셨다더니 또 한 분이 기도를 도전했다 그래요. 부산성회 나중에 한번, 한번 띄워 준비해봐요. 부산성회 이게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어요. 잠깐 한번 나중에 볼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봐요.
아, 지금요?
우리 네, 황전호 목사님 나와봐요. 부산성회를 보신 분이 계시는데 한번 나와봐요. 간증을 좀 해야 들어야 돼. 아, 나와봐요. 아니, 황종남 목사님. 네. 여기는 목사고 여기는 집사고. <laughs> 집사니까 집을 산 거야. 이번에 집 샀다 그러는데 감사한 일이에요. 네.
예. 저기 그 수잔 선생님이 지난번 그 부산 성회를 보시고 되게 은혜를 받고 막 그, 그전 성회하고 다르대요. 그래서 이 임계점 기도가 하고 싶은 이 도전 의식이 생겼다고 그 말씀 듣고 저도 이제 집에 가서 저희 장로님한테 그 부산 성회 목사님 하신 거를 좀 보시라고 했더니 장로님 보셨어요. 보시더니 아, 박 목사님을 다시 봤다는 거예요. 너무 원했을 때 잘하신다고. 그거를 또 이제 책을 읽었잖아요. 임계점 기도. 그 책을 읽고도 도전, 아, 한번, 한 번은 도전해봐야 되겠다. 그걸 막 했는데 실천에 옮기기는 쉽지 않았는데 그 성회를 보고는 아, 이제 한번 해봐야 되겠다. 그러더니 딱 도전을 하셨어요. 그래갖고 음, 여의도 순복음교회 성회니까 그 새벽 예배를 여의도로 가셔서 세 시간을 딱 첫날 월요일 날일 거야 아마. 딱 세 시간을 찍고 오셨어요. 안 오는 거야 교회 가더니. 이 양반이 어딜 가셨나 그러더니 나중에 나타났는데 그날 세 시간 기도를 하셨대요. 그래서 아, 며칠이나 가려나 그랬더니 그 다음인가? 그 다음 날에 또 이제 세 시간 하시고 오시고 그 다음에는 하니까 이게 이제 이 몸의 습관이 안 됐으니까 대성전에서 그러니까 목사님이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랬다고. 근데 이제 장로가 돼갖고 소리 지르면서 기도할 수가 없으니까 아, 좀 시원찮았는지 그냥 교회에서 막바로 기도원 버스를 타고 기도원에 올라가 버리셨대요. <laughs> 그러더니 기도원 가서 기도를 하고 세 시간을 채우고 오셨나 봐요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열심히 그러더니 이제 금요일 날 지나고 아, 목사님한테 말씀드렸어? 이래. 뭘요? 그러니까 내가 세 시간 기도 그 부산성회 보고 하는데 이러는데 아, 얼마나 갈지 두고 봐야 알지. <laughs> 아, 말씀드려야 된대요. 아, 당신 그 교회 가기를 너무 잘했어. 작년까지만 해도 막 와, 공부시켜 놓으니까 그 멀리 가서 봉사하고 있다고 저한테 있는 대로 구박을 하더니 그 부산성회를 보고 어, 많이 변화됐어요. 음, 감사합니다.
임계점, 임계점 기도 가족이 됐어요. 지금. 우리 교회 장로님 같아요. 그 목사님, 그 장로님 우리 교회 장로님, 박 장로님 우리 교회 장로님 같아요. 예. 그 일곱 기둥을 이렇게 다듬는 것이 우리가 매일매일 이렇게 지속되길 바랍니다.